안녕하세요. 건창기술단입니다. 오늘은 많은 분들이 잘 모르시는 감리에 대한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건축물을 지을 때 참 많은 부분을 신경 써야 합니다. 특히 중요한 것들을 키워드로 정리하자면 건축, 토목, 기계, 전기, 통신, 소방으로 나뉘어지는데요. 건축업계에선 기본적인 내용으로 통용되고 있습니다. 이 중에서 건축과 토목에 대해서는 아무래도 많이 알려져 있죠. 설계, 디자인 등 외형적으로 직접적으로 보여지는 부분이다 보니 관심을 많이 가지게 되는 것 같아요. 하지만 기계, 전기, 통신, 소방에 대해서는 잘 모르시는 경우가 많습니다. 대체 이것들이 뭐길래 건축과 토목만큼 중요한 걸까요? 거꾸로 생각해 보겠습니다. 만약 기계, 전기, 통신, 소방이 들어가지 않는다면 건물은 어떻게 될까요? 불도 안 들어오고 물도 안 나오고 인터넷도 안 되고 불나면 난리 나겠죠. 그건 건물이라고 할 수 없을 거예요. 서로 뗄래야 뗄 수 없는 관계라는 것입니다. 자, 그렇다면 이 기계, 전기, 통신, 소방은 어떻게 해결하며 건물을 지을 수 있을까요? 이러한 것들은 안전과 삶의 질에 직접적인 영향을 주기 때문에 대충 하면 절대 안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감리라는 것이 존재합니다. 감리, 감독하고 관리하다. 기계, 전기, 통신, 소방이 올바르게 들어가는지, 관련 법령에 맞게 안전하게 들어가는지 전문가의 손길이 필요하다는 것이죠. 건물을 지을 때뿐만 아니라 지은 후에도 지속적으로 전문가의 손길이 필요합니다. 지을 때 아무리 제대로 다 만들어도 관리가 안 되면 뭐가 망가질지 모르잖아요. 감리에는 상주감리와 비상주감리로 나뉘어지는데 간단하게 큰 건물은 상주감리, 작은 건물은 비상주감리라고 이해하셔도 무방합니다. 이처럼 건물을 지을 때 감리는 정말 정말 중요한 부분이에요. 외모를 아무리 잘 가꾸어도 속이 아프면 안 되잖아요. 다음 영상부터는 조금씩 나누어서 기계감리, 전기감리, 통신감리, 소방감리에 대해 하나하나 구체적으로 알아보고자 합니다. 여러분, 감리의 세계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건창기술단이었습니다.